5점 이상 획득할 확률이니까 나는 전체에서 5점보다 미만일 확률을 뺄 거야. 5점보다 미만이면 4점, 아니면 3점, 2점, 1점은 없고 빵점. 이렇게 빼면 되겠지? 그치? 그럼 4점 얻는 거 먼저 해볼게. 첫 번째 3, 두 번째 3, 세 번째, 네 번째는 2점 슛이니까 4점을 얻으려면 실패하고 이기면 돼요. 그럼 3점 슛을 실패할 확률은 5분의 3, 5분의 3, 2점 슛을 성공할 확률은 2분의 1, 2분의 1. 아, 그럼 요때 4점을 얻을 확률은 다 계산하면 100분의 9. 더 이상 없지? 그 다음에 3점. 3점은 요렇게 아니면 이렇게지? 그럼 첫 번째 확률을 구해보면 5분의 2. 요거. 그 다음에 5분의 3. 실패할 확률 2분의 1, 2분의 1. 그럼 요때 확률은 100분의 6. 얘가 똑같지? 응, 두 개. 아, 그럼 3점은 100분의 12. 일단 지금 4점이랑 3점짜리 한 거야. 그럼 이제 2점을 해보면 2점짜리 위로 올리고 2점인 거는 실패하고 성공 실패. 요때 확률이 5분의 3, 5분의 3, 다음 2분의 1, 2분의 1. 그럼 요때 확률은 100분의 9지. 근데 얘가 요것도 있으니까 곱하기 2. 아, 그럼 100분의 18. 요게 2점. 그 다음에 빵점은 다 실패하는 거지. 그치? 써보면 5분의 3, 5분의 3, 2분의 1, 2분의 1. 아, 요때 확률은 100분의 9. 요렇게. 그쵸? 그럼 요거를 다 더하면 100분의 30에 18이니까 48. 그럼 1에서 요 확률을 빼주면 돼요. 약분하면 25분의 10이지? 아이고, 25분의 12, 25분의 13. 다음 7번. 20일에 커피를 마셨는데 22일에도 맞춰요? 커피를 마시지 않았어. 다음날 커피 마실 확률이 2분의 1. 안 마실 확률은 2분의 1. 다 커피를 마셨어. 다음날 커피를 마시지 않을 확률이 4분의 3이래요. 그럼 마실 확률은 4분의 1. 이렇게.
그치? 그럼 9월 20일 날 커피를 마셨고 22일에도 마실 확률이야. 그럼 21일 안 마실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네. 그럼 첫 번째 거 마시고 안 마시는 건 4분의 3. 안 마시고 마시는 거 2분의 1. 요때 확률은 8분의 3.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4분의 1. 4분의 1, 얘는 16분의 1. 그럼 두 확률을 더해요. 16분의 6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16분의 7. 다음 8번. A가 2승 1패로 이기고 있대. 이렇게. 그치? B팀이 우승할 확률이니까 B가 두 번만 더 이기면 되죠. 이렇게 되면 되네. 아니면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그치? A가 두 번 더 이기면 끝나니까 그럼 요때 확률은 이길 확률이 똑같대. 2분의 1, 2분의 1, 4분의 1. 요때는 8분의 1. 요것도 8분의 1. 다 더하면 8분의 4죠. 7전 4선승제잖아. A팀이 두 번 이긴 상태래요, 지금. A, A, 그 다음 B 한 번. 그래서 B가 세 번을 더 이겨야 우승할 수 있어. B가 세 번 더 이기면 되지? 아니면 A 한 번 이기고 세 번. A 한 번 이기고 요렇게. 요렇게 이기면 되고요. A가 두 번 더 이기면 끝나버리니까 요거밖에 안 돼. 그럼 승률이 같다는 건 2분의 1이라는 거지? 얘는 8분의 1분의 1 3개, 2분의 1 4개니까 16분의 1, 16분의 1, 16분의 1. 그럼 얘가 16분의 2니까 다 더하면 정답은 4번. 다음 9번. 정육면체가 있는데 64개래요. 그럼 걔를 이렇게 쌓아, 정육면체로. 64라는 건 4 곱하기 4 곱하기 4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총 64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한 개를 여기다가 페인트 칠을 하는데 적어도 한 면이 색칠돼 있다라는 건 전체에서 색칠이 전혀 안 돼 있는 거를 빼주면 되지. 그치? 그럼 여기 한 면 칠해져 있잖아. 요 안에 있는 거는 하나도 안 칠해져 있겠죠. 그치? 이렇게. 여기 있는 거 한 면이지. 요 안에 있는 게 안 칠해져 있겠지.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도 요 안에 있는 게 안 칠해져 있겠지? 그럼 요 안에 있는 요 정육면체는 색칠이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럼 요거는 8개. 그럼 1 빼기 전혀 색칠 안 돼 있는 게 64분의 8. 8분의 1이지? 정답은 8분의 7.
10번에 1의 눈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1만큼이야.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6분의 1. 그 다음에 2나 3이 눈에 나오면 2, 위로 1만큼이잖아. 위로 갈 확률이 6분의 2니까 3분의 1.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확률은 6분의 3이니까 2분의 1. 까지 4번 던져서 처음으로 마 1,1에 와야 된대요. 마 1,1이면 여기지. 1로 가려면 오른쪽, 위쪽, 왼쪽, 왼쪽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치? 그럼 오른쪽, 위쪽, 왼쪽, 왼쪽 이렇게 가면 돼. 그럼 요 화살표를 배열해 보면 돼요. 되는 걸 일단 다 써볼게. 이렇게. 그럼 오른쪽으로 시작하는 화살표는 다 쓴 거거든? 그럼 왼쪽으로 시작하는 걸 써볼게. 그럼 왼쪽을 하면 오른쪽, 위쪽, 왼쪽 하나 남았죠? 이제 요거 배열하면 돼. 요런 거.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시작하는 걸 써보면 남는 게 요거. 이렇게. 그치? 그 다음 이번에 왼쪽, 위쪽, 요렇게. 왼쪽, 위쪽 반대로 이렇게 화살표를 써보는 거야. 이제 위쪽으로 시작하는 걸 아직 안 썼지. 위쪽, 오른쪽, 왼쪽, 왼쪽. 위쪽, 왼쪽, 오른쪽, 왼쪽. 위쪽, 왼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총 몇 가지야? 12가지가 있어요. 다 썼어. 그래서 이 확률을 구하는 건데 문제에 뭐라고 써있냐면 처음으로라고 써있어. 처음으로라고 써있거든요. 요거 한번 볼게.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면 처음으로 여기 오는 게 아니잖아. 방금 요걸로 마이 콤마이를 갔지. 그치? 그럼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왼쪽, 오른쪽으로 시작하는 애는 안 돼. 그럼 마찬가지로 위쪽, 왼쪽으로 시작하는 건 안 되는 거지. 그럼 얘 탈락, 탈락. 위 왼쪽으로 시작하는 요 4개 탈락. 그치? 그러면은 더 이상 안 되는 거는 없죠. 그럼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그럼 확률을 이제 써볼게. 첫 번째 거 오른쪽으로 갈 확률 6분의 1, 위로 가는 거 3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그치? 그럼 요 확률이 다 똑같잖아. 얘가 8개. 계산해보면 9분의 1.